무조건 유리할 수 있을 거예요.
요거 좀 들고 감독님.
아, 네.
사오셨네. 걔네 샀네.
아니, 이거 드리죠, 뭐. 이거 다 챙겨 오셨는데.
이제 그만해도 되겠다. 나오셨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아,
이 먹어보세요.
예, 예, 시원하게.
감사합니다.
완전 블랙이네.
너 먹어라.
완전 블랙이네.
뭐.
스위트 좋아하는데.
다 스위트예요.
아, 그래요? 약간 다.
예, 블랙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거 블랙 아니야?
블랙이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아, 예. 다행이다.
저도 스위트 좋아해요.
좀 더
네, 좀 걸리면 되는데.
여기가 꿀자리인데 거의 햇빛도 안 비치고 애들 있던데. 이따가 쫓겨났다.
아, 그 뻗어나고.
지금 라이브 중 아니죠?
네, 그냥 녹화하는 거.
아, 나 대를 샀는데 한 번도 못 써봤는데.
응?
이거 <laughs> 대를 샀는데 한 번도 못 써봤어요.
아, 스탠드.
아,
아우, 시원하고 좋네요.
가면 안 사야지.
왜? 좋구만. 얻어 걸리는 사람은 너무 좋은데. <laughs> 이건? 아이, 이제
어머, 세상에.
이렇게 해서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근데 조건 있죠?
아니, 그냥 올릴 수도 있는데. 응. <laughs> 지난번에 촬영하다가 탁 맞아서. <laughs> 아우, 저 5번 되게 크다.
너무 아니다.
바람 때문에 제.
때리라. 그래.
아우. 오셨어요.
요, 커피 한잔 하세요. 너 셀프입니다.
<laughs> 시간이 되셨네요.
네? 아, 저 백수입니다.
에?
한 달 휴가가.
아, 좀 시식해줬어야죠.
왜 들어왔어? 저 블랙
이거는 스위트고 이거 블랙이고.
네, 이렇게 좋아가지고.
잘 가고. 그러니까 여자
네.
여자 애들 마음에 몸이
형님이
쓰레기 제가 버렸고.
아, 그저께 기범이는 가기 싫어가 하루 농직 갔다 해갖고 혼냈네.
어제요? 힘들어서 하루 쉬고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예?
힘들어서.
예.
힘들어서.
그래가지고
어제 안 보냈어요.
안 갔다 하더라고요.
아,
혹시 미용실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미용실 하시는 거예요?
예.
아, 기범이 태워줄 때 보니까 보금자리 또 내도 줄였다고.
아, 맞아요.
예, 그 위에.
예.
아, 어머니가 미용실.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가 일요일밖에 시간이 안 되니까.
아,
원래 평일에 쉬는데 애 때문에 일요일로 전환했죠.
아, 아, 바뀌었네.
휴무를.
아, 그렇구나. 어디 그치?
아, 상계동.
아, 그래요.
예.
커피도 사들고, 가야 돼.
그래갖고 이제 저는 남일날 되면 저는 죄송합니다.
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드시네.
너무 대한영이지, 대한영. 어, 사오셨다.
소주 한잔 하셔야 되겠네. 상계에서.
언제?
아, 아니, 아, 진수야. 그 가끔 상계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이번에 이사 오고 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래.
하나 드시구나.
어,
아버님 타셔가지고.
들어가고.
다 찾았어. 할 수 있을 때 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애들 진짜 많이 뛴다,
아니, 이게 5번 같아. 낙동초는 그거랑 상관없구나. 사과 안 떨어져.
주랑
어우, 다 찢어진, 다 찢어진 거.
아씨, 잘했어. 아, 가볍게 있는데, 너무. <laughs> 너무나 가족들 다인데.
아, 오늘 모자가 필요하다.
우산 좀 가질까? 우산?
난 차에, 내가 갈게. 내 차에, 아니, 경기 봐야지.
그래, 내가.
저거.
와, 낙동 그걸 잘한다.
진짜
역습을 잘한다 하더라고.
그래도 아직 낙동한테 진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그 신우가 거기 오더니, 그 유튜브 막 쳐다보더니, 엄마 낙동은 역습을 잘한다. 이렇게.
아,
올라가야 된대. 아, 저 애들이 손을 안 내리는구나. 오!
우와.
오!
<laughs> 나온 거죠?
안 들어갔다.
골대부터 나왔다, 이거.
뒤에 거만.
어?
아,
아, 뒤에 거 맞어.
어머, 들어갔어?
저, 치고.
어, 난 튕겨 나온 줄 알았다.
엄마 어디 갔어? 나 튕겨 나온 줄 알았어.
응.
오! 최준영! 엄마 어디 갔어?
네.
엄마가 없어요. <laughs>
엄마, 엄마.
맞아,
아, 내가 가져갈 건데.
언제부터 시켰습니까?
3학년.
아, 3학년 때 시켰어요.
네.
그래도 한결이가 있어서.
음.
<laughs> 와, 한결이가 마크를 완전. 아,
굿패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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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크로스.
오!
됐다.
아! 미안. 준혁이 한 개 나왔다. 그 새 나왔다. 최준.
한 번 더.
최준.
그럴 리가 없네.
엄마 없는 사이에.
오늘 영상 좀 부탁합니다.
네.
우리는 골대 맞고 나온 줄 알았다.
<laughs>
어, 진짜?
<laughs> 근데 들어갔다.
한마디로 꼬록꼬리야?
내가 가져갔었어야 돼.
어!
아이고야.
아, 까비, 까비.
아니, 쳤어.
다 쳤어.
들어갔는데 우리는 튕겨 나오길래 골대를 맞고 튕겨 나왔는데 그게 안에 골대를 맞고 튕겨.
아, 저 밑에 양쪽에.
오,
이제 또
음. <laughs>
애는 어쩌고?
지금 집에 아빠랑 격리 중이죠. <laughs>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애기는.
네.
엄마만 끝났어요?
토요일까지. 예.
어.
아빠랑 둘이 격리하고 있대.
어. 좋네.
오,
아, 잘한다, 채준아. 어이구, 잘한다.
응.
나왔다.
모든 애들이 돌리는 거 좋네. 우리 전술 그대로 보이려나.
좋아, 좋아. 다른 애들 공 차고 싶어 죽겠네.
<laughs> 지금 2주 쉬었거든.
그죠?
내 때문에. 내가 일주일 쉬고 뒤에 일주일 걸려.
너무 많이 쉬었어. 너무. 우리는 한 달을 쉬었다, 애들 격격적이에요.
아, 아, 진짜요?
2월을 한 달을 쭉 쉬어.
지금 일요일에 바로 아이리그 나가야 된다. 토요일 격리 해제인데.
어쩌고.
어.
왜? 어디를 쪼냐? 진아, 패스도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차, 강하게. 너무 여유 부리네.
잘 잡아.
왜? 목살이 참 좋아하는 아니,
여기 들어와. 내가 여기 됐어. 다 가려져.
팔 아파.
금발 들어와.
근데 제가
아니야, 가려져 내려. 나왔다.
어?
와, 잘했어.
다시.
앞으로 쳐. 그렇지.
와!
아, 잘했다.
어?
나이스.
언니는.
다시 해주고, 잘 올려주고. 누구, 누구.
됐다!
됐다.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이 소리가 전부 다.
차라.
<laughs> 소리 안 질러야 돼.
다시, 다시.
현장 가.
나도 이렇게.
그래.
아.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야, 멋있어, 멋있어. 별거 다 안 해, 오늘. 애들 출발을. 좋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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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아우, 잘한다.
어.
주고 앞으로 쳐줘.
어. 어.
뭐하냐? 나이스.
잘했다.
아.
한 개도 살짝 없어. 애들 살이
10개, 10개.
여름 되면 애들 또 쑥쑥 빠지겠네.
좋다.
왜 갑자기?
아니.
왜 갑자기? 오!
와, 쳐, 쳐, 쳐. 됐어. 아이고, 아,
아! 아! 와.
좋아, 좋아.
와, 오늘 플레이 애들.
패스 플레이가 멋진데, 오늘.
내가 됐지.
됐다니까. 왜?
내가 제일 꼴찌인데 내가.
됐다고, 됐다고. 두 번 더 있는데.
좀 이따 내가 될게.
아. 잘했어! 화이팅! 외로 화이팅! 어. 저 자리가 시원하네, 완전. 좋다, 좋다.
그렇지.
어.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아, 근데 패스를
우리들끼리 싸우면 어쩌나?
어.
잘 안 따더라고.
아,
잘했다, 잘했다!
뭘 잘했다. 뭐 잘했다, 얘기해라.
맥을 끊어줬잖아.
내가 4개 끊겼지.
맥을 끊어줬잖아.
4개 끊겼지.
왔지요. 애들 잘하고 있어요.
엄마, 어머니 해보세요, 가서.
할 수 있어야지. 못하니까 이러고 있어.
내가 해보니까, 아유, 마음 이해가 되더라.
아, 요번에 거 아니요, 맞아요. 19부터 작년에 맞아요. 예.
컨디션이 좋은 날에. 어제는 얼마나 몸이 무겁던지.
한 개.
아.
아, 저는 한 대 사람 같다니까. 아, 일단 치는 게 있다는. 예, 지는 적은 없지요.
앞에 좋아, 앞에 좋아. 좋아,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이긴 적은 없어요.
쭉, 오, 오!
오, 좋아. 좋아. 한결 마무리. 좋아, 좋아.
오!
오, 한결구.
아니,
야, 한결 많이
예,
한 골 넣고 시작하고.
바뀌었네.
첫 인연이.
이리 어디죠?
<laughs> 예, 요즘 애들 폼이 많이 좋아졌어요. 보니까 태훈이도 잘하고,
아,
그러니까 확실히 막판 후반 너무 보니까 다 잘하고,
나이스.
아, 당연히 오늘 나야.
응.
일단 알겠습니다.
한결.
으아!
야, 멋지네, 한결이.
알겠습니다. 네, 실시간 얘기, 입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 끝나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벌써요?
얼굴 가려줘야지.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이고!
좋아, 좋아, 진수 좋아. 야, 가자. 태희야, 태희 봐. 빨리 봐. 그렇지.
바람이.
잘한다. 아, 반대 보고, 반대 열어보고. 아이고, 잘 된다.
오요.
와!
와!
야, 한결.
우와. 슛 힘발해. 와.
와, 한결 good!
어.
한결 자신감 빵빵인데, 오늘.
와, 힘 봐라고.
그냥 절렁 차는 것 같은데.
와.
한결 골대 맞추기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닌가?
나 우산 쓰고 좀 날아갔다 왔대.
아,
바람이 엄청난.
나 우산 나오래, 다 필요 없대. 맞지?
촬영하잖아.
맞지? 그 얘기였지.
걸거치죠.
그거 친데 자기만 쓰면 된대. 자기만 쓰면 돼.
좀 벌거치죠. 어.
우리 애들 참 볼을 이쁘게 차대.
볼을 이쁘게 찬다고?
이게 막 안 찬다, 이게 애들이. 아.
섬세하게.
됐어. 됐다,
어!
어, 진수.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진수 해봐.
오!
그렇지.
오!
어, 진수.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외동 화이팅!
오, 됐어. 태희야. 없어, 없어.
급해 됐다.
거기도 없어. 됐어.
한다. 이거 진수야.
아!